전설합체 그레이트 다간 GX. 안녕하세요. 장난감 가게 점장 장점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제 오늘 아침과 이어서 그레이트 다간 지엑스를 가지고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패키지부터 이렇게 생겨 있고요. 어, 굉장히 커다란 제품이기 때문에 상당히 길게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 뒷부분이고요. 앞부분으로 돌리시면은 이런 식으로 음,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 한국에서 발매했던 초판 그레이트 다간 지엑스와 동일한 패키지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레이트 다간 지엑스는요, 다간 X와 가온이 합체한 전설합체 그레이트 다간 지엑스라는 제품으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이 녀석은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발매, 방영이 된 전설의 용자 다간에 등장하는 최강 합체 되겠습니다. 제품 발매 시기는요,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발매를 해 주었고요. 제품의 발매 정가는 구십이 년인데도 불구하고 만 삼천 원, 국내에서는 팔만 원, 어, 정도에 발매를 한 것 같습니다. 아, 패키지는 똑같이 했고요. 음, 국내 금형을 사갖고 와가지고 국내에서 새로, 아, 제조를 했기 때문에 가격이 일본보다 저렴하게 발매를 해줄 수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패키지 옆면에도 이런 식으로 다간과 가온이 합체하는 시퀀스가 나와 있고요. 아랫면에도 이런 식으로, 음, 부속품이라든지 다간과 가온이 이렇게 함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레이트 다간 지엑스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패키지를 개봉하시면은요, 순서대로 아스파이터, 아스캐논, 그리고 다간 매그넘, 다간 아스파이터, G버드, 아, 다간 블레이드, G캐논과 G발칸, 가온의 본체, 가온의, 아, 한쪽 다리, 그리고 다리 꼬리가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요. 설명서와 팜플렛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설명서는, 음, 요전에 구매, 요전에 판매해 주셨던 분이, 아, 밀봉을 해 놓으셨는데 한번 뜯어서 팜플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팜플렛은 이 기에 발매가 된 녀석으로요. 그레이트 다간 지엑스가 이렇게 나와 있고 한쪽에는 세븐 체인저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레드 가이스트가 아니라 세븐 체인저가 <laughs> 이런 식으로 나와 있네요. 펼쳐 보시면은요, 다간 X 지구오 지구를 지켜라, 다간 X, 다간 아스파이터, 아스라이너가 합체, 그리고 가온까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다간 X를 도와, 도는, 돕는, 어, 서포트 로보 등장! 다간 X와 가온이 전설 합체라고 나와 있고요. 뒷면에 보시면은 일곱 개의 메카로 변형하는 세븐 체인저, 칠 단 변신 세븐 체인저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세이버, 호크 세이버 등장, 네 대 합체로 파워업. 아, 스카이 세이버에서 페가서스 세이버로, 크, 이쁘다. <laughs> 이렇게 합체하는 세이버즈가 나와 있습니다. 란다즈의 네 대가 랜드 바이슨으로 합체 완성. 아, 빅 랜더, 터보랜더, 마하랜더, 드릴랜더로 해가지고, 아, 땅에 다 네 대 합체 랜드 바이슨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가격은 오천구백 엔. 아, 스카이 세이버가 육천 엔이었다고? <laughs> 스카이 세이버 육천 엔, 페가서스 세이버가 가격이 안 나와 있네요. 합본으로 발매가 됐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 이천 엔 따로 해서 뭐 팔천 엔 정도 받았었겠죠. 그리고 세븐 체인저가 삼천구백팔십 엔에 발매가 되었었고요. 국내에는 정식 발매가 되지 않았었던, 어, 거대, 어, 뭐야, 합체 거포 gx 버스터도 이런 식으로 제품이 나와 있습니다. 사십육 센티미터에 굉장히 커다란 장난감인 것 같습니다. 아이가 이런 식으로 가지고 놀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아, 요 녀석의 가격은 육천 엔. <laughs> 비싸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다간 X와 가온을 합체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간! 가온! 합체다! 자, 우선 다간 X부터 합체 준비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간 블레이드는 합체하고서도 필요가 없다고 알고 있는데, 요런 식으로 다간 블레이드와 어스 캐논을 장비하고 있습니다. 극중에서는 요런 모장은 사용하지 않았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 관계로 양쪽 다리에 장비하고 있는 어스 캐논도 요렇게 하나씩, 어우 빡빡해, 하나씩 떼주시겠고요. 뒷부분으로 오시면은요, 어스 파이터의 기수 부분이 수납되어 있습니다. 요 부분을 요렇게 펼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완구에서는 어쩔 수 없이 요 부분을 펼치는 그런 느낌으로 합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머리 부분을 요렇게 내려줄게요. 가슴 부분도 요렇게 양쪽으로 벌려주시면 다간엑스의 합체 준비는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가온의 합체 준비입니다. 우선 G 캐논과 G 발칸을 떼주시겠습니다. 오, 빡빡해. 어, 어, 왜, 왜 이렇게 빡빡하지? 연식이 지난 제품이기 때문에 살짝살짝 만지셔야 된다는 점 아시죠? <laughs> 캐논 부분도 이렇게, 오, 빡빡하네요. 이렇게 떼주시고요. G버드도 이렇게 분리를 시켜주겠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달고 있는 사자 다리를 떼주실 건데요. 요 부분에서 락이 걸려 있기 때문에 윗부분을 잡고 떼주셔야 됩니다. 파손이 날까 <laughs> 너무나 두려운 녀석 되겠습니다. 지금 손오공에서도 에이에스를 절대 해주주, 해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부서지면 정말 난감하겠죠. 그리고 다리 부분이 팔을 치워보시면 요런 부분으로, 아, 기역자, 아, 니은자, 니은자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부터 이렇게 살짝 떼주시면 이 부분에 락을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편도 이렇게 해서 떨어주시고요. 머리를 수납해 주시고 사자 형태로 일단은 만들어 주실게요. 그리고 가온의 발을 수납해 주시고요. 요 허벅지 부분을 수납하시면서 요 무릎 부분을 이런 식으로 펼쳐 주시겠습니다. 요 부분이 그레이트 다간 지엑스가 되었을 때 발이 되는 부분 되겠습니다. 이렇게 확실히 수납을 해 주시면 락이 걸리는 느낌은 안 들고요. 이렇게 변형을 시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간 X의 아랫부분의 요 공도에다가 요 조인트를 맞추어서 꽂아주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에다가 아, 사자 다리를 꽂아주셔야 되는데 이 부분이 먼저가 아니었어요. <laughs> 애니메이션에서 분명히 이렇게 올라타고서 탁탁 꽂아지는 걸로 생각을 해서 이 부분이 먼저인 줄 알았는데 사자 다리부터 꽂아주어야 됩니다. 이렇게 돌려서 어스캐논이 붙어있던 그 조인트에다가 맞추어서 다리를 먼저 꽂아 주시겠습니다. 이렇게 딱 꽂아 주시고 발 부분도 꽂아 주시면서 요 부분에도 조인트가 맞는 구멍이 있네요. 요 부분과 요 부분 양쪽 조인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꽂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양쪽을 다 꽂아 주시고요. 가온의 상체를 가지고 오셔서요. 일단 팔 부분을 이런 식으로 음, 구십 도가 되도록 펼쳐주겠습니다. 반대편도 이렇게 펼쳐주시고요. 양쪽에 락이 풀렸기 때문에 가슴 부분이 이런 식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뒷부분의 락에다가 이 부분을 걸어서 이렇게 쫙 꽂아주시고 얼굴이 안쪽에 이렇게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녀석을 아래에서 밀어주시면 위에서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어 있죠. 사자머리를 약간 열어주시고요. 다간엑스 등짐에 이렇게 조인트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맞추어서 조인트를 이렇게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약간 음, 걸리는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좀 힘을 주셔서 꽂아주시고 사자 머리를 이렇게 내려주시면 완성! 그레이트 다간 GX 되겠습니다. 오, <laughs> 멋이, 아, 멋이, 멋이, 멋이 흘러 넘치고 있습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전체적인 모습은요, 머리라든지 조금 커졌고요. 다리 부분에도 무장이 붙었고 구두도 신었기 때문에 상당히 키가 커진 느낌이 들긴 하는데 팔 자체가 다간엑스의 팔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팔은 조금 짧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가온의 몸통이 그대로 등짐으로 이어져 있고 요 아스파이터의 아랫부분이 좀 밑으로 내려와 있기 때문에 애니메이션과는 다른 이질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하지만 매번 말씀드리는 것이지만 구십이 년도에는 이게 최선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뭐 옆 동네에 같은 해에 방송되었던 공룡전대 주렌자의 에, 대수씨는 꽤 이뻤다고 생각이 되는데, 아무튼 뭐 추억으로 레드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쁘고 감명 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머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맵기가, 맵기가, 와, 이십팔 년 지났는데 어떻게 맵기가 잘 살아있죠? 아, 얼굴 부분에, 어, 이마 부분에 있는 지구본도 파란색 맵기로 굉장히 이쁜 것 같고요. 머리 부분은 확실히 극 중에 등장했던 오바리풍은 아닙니다. <laughs> 만 충분히 추억을 되새기기에는, 아, 모자르지 않다, 부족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뒷부분은 역시나 클리어 파츠가 이렇게 제공이 되기 때문에 다간 특유의 놀이인 이렇게 말하는, 음, 말하는 다간을, 음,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세지, 음, 메레오 <laughs> 이런 식으로 놀 수가 있을 것 같고요. G, 어, 이게 뭐지? 음, 뭔가 미사일을 달고 있는데 빠지지는 않습니다. 극 중에서 뭐라고 했더라? 이름을 좀 까먹었는데 뒷부분에 이렇게 <laughs> 가온의 손이 나와 있는 것 역시 조금 추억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사자머리에도 맵기가 상당히 아름답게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상체만 딱 봤을 때는 팔이 그렇게 짧은 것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하체까지 보시면 팔이 약간 <laughs> 짧아진 느낌 될 것 같고요. 다간 X를 가온이 이렇게 감싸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다간에서 무장이 추가가 된 느낌으로 많이 인상을 받습니다. 극 중에서는 거의 프로포션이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상당히 다른 로봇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가동률은 뭐 안 움직입니다. 네, 어깨 부분이 움직이기는 하는데 윗부분에 가온의 팔 부분이 걸리기 때문에 움직이게 되면은, 어, 윗부분이, 어, 머리 부분과 앞부분이 떠버리는 이런 상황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떠버리니까 가동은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팔꿈치만 다간 X의, 아, 그 관절을 그대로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고관절은 양쪽으로 이렇게 벌리라고 되어 있네요. 어, 파-, 패키지 아트에도 이런 식으로 벌려져 나오고요. 이외의 부분은 역시나 가동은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G캐논과 G발칸은요, 요런 식으로 해서 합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조인트에다가 G버드를 요런 식으로 꽂아주시면 gx 버스터가 완성이 됩니다. 손잡이 부분이 카온 부분, 카온 손에, 아, 가온이죠. 가온에 맞게 설계가 되어 있는 두께라서 그레이트 다간 GX, 다간 X에다가는 꽂아줄 수가 없습니다. 뒷부분은 조인트가 아니기 때문에 맞기는 하지만, 음, 꽂아줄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등치에 보시면 이렇게 조인트가 나 있습니다. 뒷부분과 요 앞부분, 뒷부분에다가 요 뒷부분, 앞부분으로 해서 맞춰 주시면 극중과는 사뭇 다른 <laughs> 어깨에 gx 버스터를 짊어지고 있는 그레이트 다간 지엑스를 이렇게 완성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가 뒷부분에 보시면요, 가온 몸체를 그대로 갖고 있기 때문에 레버를 내려주시면 음, 요런 식으로 gx 버스터를 발사하는, 아, 씬도 재, 재현? 재현은 아닌 것 같고, 아, 만들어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극중에 등장하지는 않지만 다간 블레이드랑 어스 캐논을 이렇게 장비해 주시면은요, 패키지에 나와 있는 풀 장비 모드도 완성을 해줄 수가 있네요. 이상 전설 합체 그레이트 다간 지엑스의 소개였습니다. 다간 X도 그렇고 가온도 그렇고 지금에서 구하려고 하니까 아 확실히 추억은 비쌉니다. 어... <laughs> 지금 일, 일본 아마존에서 황변이 심한 그레이트 다간 GX 타카라제가 십일만 엔이 좀 넘더라고요. 과연 그걸 누가 구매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가격이 굉장히 어마어마해진 녀석 되겠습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이십팔 년 정도가 지난 녀석이기 때문에 요즘에는 어, 정가로 절대 구할 수가 없죠. 그리고 요즘 제품들 초합금 혼이라든지 모델사에서 나오고 모형사에서 나오는, 아, 합체가 되는 초합금 제품들을 많이 만져본 분들이시라면요, 상당히 프로포션이라든지 기믹이라든지 완성도 면에서는 많이 떨어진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 역시 추억은 무섭기 때문에 <laughs> 모든 것을 다 뒤엎어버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개인적인 바람이지만 다간도 조금 미니프라나 이런 걸로 내주었으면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만 현실상 많이 불가능한 상황일 것 같습니다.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요, 다간은 일본에서 굉장히 인기가 없었습니다. 아, 그래서 국내에서도 아, 저렴한 가격에 처음으로 용자물을 라이센스를 구입해가지고 들여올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당시 같이 방영했던 것들이 공룡전대 주렌저, 파워레인저죠. 무적 파워레인저라든지 세일러문, 아, 그리고 짱은 못 말려 등 같은 굉장히 대단한 작품들과 같이 방송을 했기 때문에 아, 아이들 입장에서는 <laughs> 요 다간보다는 주렌자라든지 아, 그런 쪽을 더 선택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뭐 저는 추억을 구입했으니까요. 어, 말할 건 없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장난감 가게 점장 장점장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덕질은 사랑입니다. 즐거운 취미생활 하세요.